어둠의 전설 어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헤어 염색약 상자가 칠백 원, 삼천삼백 원, 육천백 원. 가격이 똑같아. 옛날 거, 옛날 거 가격이 육천백 원 똑같네. 상시 판매. 아, 개당 천 원에서 칠백 원으로 떨어졌어? 나이스 샷이네. 열한 개는 칠천칠백 원인데 열한 개 묶음으로 사면은 천, 천육백 원 할인해 주는 거야. 천육백 원 할인해 주는 거. 천육백 원 할인해 주는 거니까. 자, 확률 한번 볼게요. 아, 다 일 점 칠팔이야? 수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십삼까지 있고, 어, 이런저런, 이런저런 재밌는 친구들 염색약 여기 다 있고. 여기서 우리가 뭘 먹어야 돈 좀 벌까? 오늘 내가 먹어야 될 아이템. 자, 레몬, 분홍, 흰색, 그리고 인디고 위저스고, 인디고 위저스고 먹자. 어? 인디고 없어? 인디고. 이게 나름 은근 찾아요. 이게 조금 막 뭐라 그래? 막 좀비 색깔. 좀비 색깔이거든요? 근데 이거 많이 찾으세요. 이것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키? 터키. 육천백 원 충전해서 재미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야냐! 자, 바로 사볼게요. 여러분들 함께 어, 뭐 뜨는지 같이 봅시다. 열한 개. 으야! 헤어 염색약 상자. 자, 오늘 새롭게 리뉴얼된 헤어 염색약 상자를 여러분들 앞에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키 도키. 자, 오늘 새롭게 리뉴얼된 헤어 염색약 상자. 자, 흰염, 어, 분염, 분홍, 레몬, 인디고, 노립니다. 오키? 도키, 하이. 제발!
어? 방송 중인데? 자, 갈게요. 영 번에, 아, 여기 놓고 갈게. 일 번. 첫 번째. 이것만 볼게. 첫 번째. 쓰리, 투, 원. 아니야! 아, 어, 바로 안 되네? 옛날에는 따다다다닥 됐는데 바뀌었네요. 꼬꼬처럼 바뀌어버렸네? 자, 헤어 염색약 상자 바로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아우, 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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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노. 두 번째 가자! 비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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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취. 다시 가자! 아, 뭐야? 스염 이십일 번. 자, 네 번째. 네 번째. 가자! 오! 야, 대박이다. 흰염 떴다. 두 세트 까서 두 개 나왔다고? 아, 그렇게 얘기 어떡해. 나는 지금 떴는데. 야, 그렇게 얘기하지 마. 나 지금 떴잖아. 이 레전드 뽑았잖아. 왜 그래? 한 개 더 뜨면 이득이라고? 아, 무슨 개나 소나야. <laughs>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가자! 아, 뭐야. 수염 여섯 번째. 가자! 오, 하늘 하늘. 일곱 번째 갑니다. 일곱 번째. 가자! 오, 아이스 그린. 이 염색약은 브로리 있죠? 드래곤볼의 초사이언 브로리. 초사이언 브로리 머리카락 색깔이니까 무도가 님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갑니다. 팔 번. 가자! 아, 하늘색 또 뜨네. 구 번. 가자! 와, 분홍도 뜹니다. 야, 대박이다. 내가 지금 루루 머리가 무슨 색이지? 아, 나 분홍이었어? 와, 잘 떴다. 두 개 남았는데, 야, 이거 염색약, 이거 씨, 염색약 뚝뚝뚝 가격 떨어지는 소리 나네요. 어, 가격 뚝뚝뚝 떨어지는 소리 나네요. 자, 영 번. 아니야! 와, 하늘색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늘색 그때 진짜 비쌌던 건데. 오케이. 자, 마지막 열한 번, 십일 번, 십일 번. 가자! 아, 인벤토리 한 칸 필요하대. 쓰리 톤. 라스트. 흰 색깔. 인디고. 레몬. 분홍. 아니야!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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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색. 자, 오늘 레전드 찍었으니까 방송은 천천히 할게요. 자, 와, 결과물 죽인다. 결과물 죽인다. 분홍 두 개, 흰색 하나, 하늘 세 개. 미쳤습니다. 잠깐 기쁨 만끽하자. 대박이다. 이게 돼? <laughs> 착하게 삽시다. 뜨니까 너무 좋네. 옛날에는 열 세트에서 하나 뜰까 말까 했거든요? 근데 한 세트만 이렇게 떠버리네. 자, 일단은 어, 이 기쁨을 제가 잠시나마 만끽하고 어, 간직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겨세 겨세.